11일 대통령 선거 후보 등록 이전에 반드시 단일화를 이뤄서 이재명 세력을 이겨낼 수 있는 후보를 기호 2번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세워야 합니다. 상식, 정의, 법치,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우리 진영의 단일 후보에게 기호 2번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줘야 이재명 세력에 맞서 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우리 당은 이에 맞춰서 모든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김문수 후보님은 전당대회 과정에서 본인 스스로 단일화에 대한 의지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한 권한대행이 출마한다면 경선 초반부터 흔들림 없이 단일화를 주장한 후보답게 즉시 찾아뵙고 신속하고 공정한 단일화를 성사시킬 것. 김덕수가 유일한 필승카드라고 선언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약속이 바뀌면 정치의 신뢰도 지도자의 명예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과 당원들께서 이미 답을 주셨습니다. 김문수 후보께서 주장하는 등록 후 단일화, 즉 12일 이후 단일화는 우선 한덕수 이 후보가 11일까지 단일화가 되지 않는다면 등록을 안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 이루어질 수 없는 그 허구의 사실이고, 또 공직선거법 위반 소지도 있는 매우 위험한 길입니다. 후보 등록 이후에는 다른 후보에 대한 선거운동 자체가 금지되거나 상당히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예, 무엇보다 만일 김문수 후보로 단일화가 된다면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만은 무소속 후보로 단일화가 될 경우에 국민의힘 기호 2번은 이번 그 대선에서 없어지게 됩니다. 우리 당은 대통령 후보 없이 선거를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진영의 단일 후보가 기호 2번이라는 무기도 없이 당의 체계적 지원도 없이 맨몸으로 이재명과 싸워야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만약에 무소속 후보로 단일화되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선거 운동 비용을 쓸 수도 없고 쓴다 하더라도 그 보전받을 수가 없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 선거운동 대선의 경우에 있어서는 500억이 넘는 비용을 쓰도록 돼 있습니다. 그러나 그 돈을 우리 국민의힘에서 한 푼도 쓸 수 없는 것이고, 무소속 후보는 그런 돈을 우선 준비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12일 이후에 이 단일화를 하자라는 얘기는 사실상 할 수 없는 거를 주장한다는 점에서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 그런 부분을 얘기하시는 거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